홍준표 전 대구시장이 국민의힘 지도부를 강하게 비판하며 당의 미래를 우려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홍 전 시장은 페이스북을 통해 삼 년 전 두 놈이 윤석열을 데리고 올 때부터 당에 망조가 들더니 또다시 엉뚱한 짓으로 당이 수렁으로 빠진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는 권영세 비대위원장과 권성동 원내대표를 겨냥한 것으로 보입니다. 홍준표 전 대구시장은 내 이럴 줄 알고 더러운 밭에서 빠져나오긴 했지만 한국 보수진영은 또 한 번 궤멸될 것이라며 강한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또한 천벌 받을 것이라는 강한 표현을 사용하며 당내 상황을 비판했습니다. 그의 발언은 국민의힘 내부 갈등이 심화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김문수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예정됐던 대구 부산 방문 일정을 취소했습니다. 이는 한덕수 전 총리와의 단일화 협상 난항과 당 지도부의 압박이 원인으로 분석됩니다. 김 후보는 이틀 연속 단일화 회동을 가졌으나 양측 간 접점을 찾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국민의힘 지도부는 대선 후보 등록 마감일인 십일 일까지 김문수 한덕수 후보 간 단일화가 완료돼야 한다는 입장을 재확인했습니다. 당은 김 후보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구 일까지 당원 오십 퍼센트, 일반 국민 오십 퍼센트 비율의 단일 후보 선호도 조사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한덕수 후보 측은 단일화 협상에서 보다 구체적이고 명확한 입장을 촉구했습니다. 이정현 대변인은 앞으로 이뤄질 회동은 오늘과 달라야 한다며 김 후보가 회동을 제안한다면 한 후보는 언제든 만날 준비가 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협상 타결을 위한 긍정적 신호로 해석됩니다. 홍준표 전 시장의 강한 비판과 김문수 후보의 방문 취소 등으로 국민의힘 내부 갈등이 표면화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태가 보수 진영의 분열로 이어질 수 있다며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선을 앞두고 당의 통합이 시급한 상황에서 갈등 해결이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 국민의힘의 단일 후보 선호도 조사 방식이 논란을 빚고 있습니다. 김문수 후보 측은 당원 오십 퍼센트, 일반 국민 오십 퍼센트 비율 적용에 반대 입장을 보였습니다. 당내에서는 조사 방식에 대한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단일화 일정이 지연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권영세 비대위원장과 권성동 원내대표는 김문수 후보에게 계속해서 단일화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두 지도부는 십일 일 마감일을 강조하며 조속한 단일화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김 후보 측의 반발로 당내 긴장감은 높아지는 상황입니다. 국민의힘의 내부 갈등에 대해 보수층의 반응이 분분합니다.
일부는 홍준표의 비판에 공감을 표하며 당의 개혁을 요구하는 반면 다른 쪽은 대선을 앞두고 당의 통합이 우선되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이번 사태가 보수 유권자들의 지지에 미칠 영향이 주목됩니다. 국민의힘의 내부 갈등이 대선 구도의 변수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단일화 지연과 지도부 비판 등이 당의 이미지에 타격을 줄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정치권에서는 이번 사태가 야당인 더불어민주당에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